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거 해볼게요. 로블록스 라이벌 친구에게 바로, 아, 아니다. 이거지. 일 대일 보내고 아레나 선택해줄게요. 아레나 선택! 제가 자주 쓰는 건 산탄총 아니면 점사, 그리고 flare gun, 카람빗, 그리고 전쟁의 불. 잠깐만요. 여행 아닙니다. 소리 줄이는 겁니다. 친구가 꽤 잘해가지고, 친구가 꽤 잘하죠? 저도 꽤 만만치 않습니다. 어! 호이! 나이스! Teabagging 하면 저 친구한테 손절감입니다. 일단 해볼게요. 계속. 바로 전쟁의 불 하고 여기다 깔아주고 여기다 깔아주면 나이스! 바로 이겨주고, 일단은 전쟁의 불 써가지고 일로 가볼게요. 작전 변경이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이번엔 일로 갈게요. 이따가 깔고 호이자. 어디서 카타나를 쓰? 어, 레인보우 쏘. 안돼! 좋네요. 아, 이 친구가 현질러라서 현질캐가 아주 많아요. 일단은 일로 갈게요. 다시 일로 가야지 승률이 높아지죠. 호이! 짜스! 짜스! 죽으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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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나이스! 오, 레벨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한테 지네요. 그 말은 즉슨 내가 잘한다. 호이, 짜스, 짜스, 죽으렴, 얌전히. 나이스! 친구가 저에게 졌죠. 일단은 이제 이 대 이 하겠습니다. 이 대 이 하러요. 어디로 갈까나. 이 대 이 하러요. 라이벌 갈까나. 이 대 이 하러요. 어디로 갈까나. 랄라랄라랄라랄라 간다나.
물고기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물고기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물고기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나나나나나나나나 간다나. 시작됐죠? 하이 하이 하이. <clears throat> 과연 아레나 되면 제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레나 돼야 되는데. 제발 아레나, 제발 아레나. 제발 아레나. 친구야? 친구는 제가 아레나 잘하는 거 알아서 해주죠. 아레나? 짜꾸지? 바로 점사, flare gun, 카람빗, 전쟁의 불. 이렇게 해주면 되죠? 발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하냐? 컷! 뭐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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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뭐 상대팀이 쉽네요. 한 명은 점수인 것 같은데 점수 아니네요. 오, 활을 써! 죽여주고 이렇게 컷. 상대팀들이 뭐라, 뭐라 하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깔아주면 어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모토를 캔다는데요? 키라 하죠 뭐. 켜도 잘 못 잡을 것 같은데. 죽었죠? 하나 쉬울 것 같은데? 어? 칼집? <laughs> 친구가 죽여버렸네요. 일단은 한번 일로 가볼게요. 호잇! 호잇!
피해주고. 아, 친구 언제 죽었노? 어, teabagging! 잠만요. Teabagging을 해? Teabagging? 친구 바로 미니건 들죠? 친구랑 저는 이런 걸 못 참습니다. 현질러는 못 써? 이겨드려요? 바로 예상했는데. What? 예, teabagging, teabagging, teabagging 왜 반대? 친구 또 미니건 들었죠? 저, 전 일로 가야겠다요. 바로 이런 식으로. 진도준! 컷. 나도 teabagging! 어디 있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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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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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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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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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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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떡해요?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또 시작됐군요. 이 판하고 마칠게요. 음밤밤 제발 아레나. 그러고 상대팀 못해라. 나이스! 예? 백팔십일 렙 에바노. 예? 음, 이러면 겁나 더럽게 해야 되는데. 겁나 더럽게 하려면 이 씨포를 들어줘야죠. 오, 친구 전쟁의 뿔 가자. 저 바로 일로 갈게요. 전쟁의 뿔 나이스. 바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와봐. 컷! 죽어, 죽어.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아무것도 못하죠.
뭐 오겠죠? 저 칼질 해볼까? 칼질 못하나? 엄마! 죽을 뻔. 근데 제 친구도 레벨이 만만치 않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아무 도적? 살려주시겠나요? 일단은 발랐죠? 저걸 써? 아무것도 타죠? 이렇게 가주면 아무것도 타죠? 엄마야? 살려주세요. 어? 어! 엄마야? 컷! 바로 니어내려 숨찬 구름다. 바로 또 절로 가줄게요. 숨 참고 러브다이브. 오, 뭐야, 깜짝이야. 죽었죠, 어떡해? 컷! 바로 일로 가줄게요. 아무것도 못하죠? 아, 어, 뭐야, 렉. 아무것도 없어져? 절로 온 다음에 십 퍼센트 붙여주지? 일로 오면 안 돼, 끝이야. 어! 뭐야, 어떻게 컷했다. 마지막 년은 못해서 쉬울 텐데. 어, 깜짝아. 컷! 아무것도 못하죠. 숨찬 러브다이브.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왓더게임이었습니다.